위대하신 주를 나 기억하겠네. 언약하신 대로 날 인도하시네. 저 단비와 같은 은혜 늘 내려주시니 그 크신 주의 사랑 날 구속하셨네. 영광스런 주를 나 기억하면서 앞을 바라보며 나 달려가리라. 주 우리와 함께하며 늘 동행하시니 성령의 능력으로 섬기게 하소서. 교회 머리 되신 주 기억하면서 힘과 무기 모두 나 주께 바치네. 참 충성된 종이 되어 그 길을 가면서 주 다시 올 때까지 교회를 섬기리.
마가복음 육 장 십사 절로 이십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하고, 어떤 이는 그가 엘리야라고 하고 또 어떤 이는 그가 선지자니 옛 선지자 중에 하나와 같다 하되, 헤롯은 듣고 이르되 내가 목벤 요한 그가 살아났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자기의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하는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으되 하지 못한 것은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러라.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의 생활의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귀인들로 더불어 잔치할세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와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내게 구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하고 또 맹세하기를 무엇이든지 네가 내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라도 주리라 하거늘 그가 나가서 그 어머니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이까? 그 어머니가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 그가 곧 왕에게 급히 들어가 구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니 왕이 심히 근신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왕이 곧 시병 하나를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가서 옥에서 요한을 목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다가 소녀에게 주니 소녀가 이것을 그 어머니에게 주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아멘.
욕심의 지도자라는 제목으로 아침 묵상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이스라엘의 한 시대를 통치했던 왕, 정확하게 얘기하면 분봉 왕이었던 헤롯 안티파스에 대한 이야기를 성경은 우리들에게 할애하고 있습니다. 그의 특징은 무엇이었냐면 그는 처음에 양심에 따라 잘 행동했지만 나중에 그 양심을 저버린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헤롯 안티파스는 원래 아라비아의 왕이었던 아레다리의 딸 공주와 결혼했지만 곧 그와 이혼하고 자신의 동생이었던 헤롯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와 재혼합니다.
근데 이 헤로디아, 헤로디아는요, 족보로 따지면 헤롯 안티파스의 조카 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세례 요한이 지적을 합니다. 회개하라고, 그리고 그의 모습에 대해 꾸중하고 책망하였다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 절에 보면 이 부분에 대하여 헤롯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냐면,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로라 라는 것입니다. 헤롯이 요한이 자신의 잘못을 지적할 때 자기가 잘못한 것을 인정했고 그 소리는 듣기를 싫고 그리고 지적하는 것이 마음에 무겁고 그리고 번민되어졌지만 그 말이 옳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는 양심이 있는 왕이었음을 우리들에게, 양심의 가책을 받고 있는 왕이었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죠. 그런데 그가 그렇게 시간이 흐름 속에서 흘러가는 속에서 그 죄책은 무디어지자 그는 세례 요한의 목을 쳐 죽이는 그런 자리에까지 나아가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양심의 가책을 받았으니까, 아니요, 그 양심이 우리로 하여금 올바르게 행동을 유발을 시키지 못한다면요, 그 양심은 쉽게 무디어질 수밖에 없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헤롯 안티파스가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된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에게 이 결정된 이 헤롯 안티파스의 모습이 우리들에게 어떤 교훈인가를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 첫 번째 원인은요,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어떤 욕심이었는가? 네, 그런 성적인 욕심입니다. 성욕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것은 성욕이 있다는 것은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이죠. 인간은 많은 욕구와 욕심 속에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런 욕구와 욕심이 내가 어떠한 존재로서 인간으로서의 가치, 도리를 넘어설 때 우리는 그것이 잘못된 욕구, 잘못된 욕심, 더 나아가 죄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잘못된 양심의 올바른 소리에 듣지 못할 때 우리는 그것이 점점 커지고 그것이 죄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타락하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그것은 자신의 옳고 그름을 기준점이었던 양심을 이제는 컨트롤할 수 없는 자리에까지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헤롯 안티바스가 그런 것입니다. 또 헤롯 안티바스는 허영심이 있었습니다. 그의 양심을 오염시켰던 것이 바로 허영심입니다. 허영심이 뭔가 자신이 분수를 알지 못하고 자신을 과장되게 포장하거나 자기 자신을 과시하는 것, 그런 욕구, 그것이 바로 허영입니다. 바울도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기쁨과 거룩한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에 보면 다툼과 모든 일에 다툼과 허영을 버리고 라고 얘기합니다. 허영이라는 것은요, vainglory라는 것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글로리는 네, 영광입니다. vain은요, 그것은 아무것도 비어있다, 없다 그런 뜻입니다. 비어있는 영광, 아무것도 없는 영광. 그게 바로 허영이라는 것입니다. 자기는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으면서 불구하고 그거를 과장하거나 자신의 업적을 부풀리거나 아니면 자신의 모습을 사람들에게 자랑하기 위하여 거기다 다른 것들을 더하거나, 바로 그것이 자기의 본래의 모습이 아닌 것으로 자신을 포장하는 것, 그게 바로 허영인 것입니다. 그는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맹세하기를 무엇이든지 네가 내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도 주리라 라는 것입니다. 네. 이것은 헤로디아의 딸 살로메가 헤롯 안티바스의 생일날 춤을 췄는데 그 모습을 보고 헤롯 안티바스가 이야기한 것입니다. 네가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나라의 절반까지도 주겠다. 근데요, 헤롯 안티바스는 분봉왕입니다. 그는 나라의 절반을 줄 수 있는 입장이 아니죠. 그 나라는 네 개로 쪼개어진 사분의 일밖에 통치할 수 없는 곳, 그것이 바로 분봉왕이었던 헤롯 안티바스입니다. 그런데 그가 마치 나라가 자기인 것처럼 나라의 절반을 주겠다고 이야기하고, 이게 바로 허영심입니다. 자신이 무엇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거인 것처럼 착각하는 것이죠. 시편 백삼십일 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치 아니하고 내 눈이 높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미치지 못할 기이한 일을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내가 내가 할 수 있는 것, 그 내가 할 수 없는 그 이상의 것들을 내가 탐하거나 욕심내거나 그 일들을 위하여 힘쓰거나 그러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에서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것을 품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습니다. 허영심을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허영심이 내 마음에 들어오면 그것은 내가 나를 제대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도 역시 거짓인 것입니다. 세 번째 헤롯의 문제는요, 그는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귀중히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그의 생일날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그 앞에 나왔습니다. 그때 헤롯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나라의 절반이라도 줄게 라고 얘기했을 때 살로메가 세례 요한의 목을 달라고 했죠. 세례 요한에 대하여 죽이는 것을 근심스럽게 생각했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네, 바로 헤롯이에요. 헤롯 안티파스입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의 체면 때문에, 체면치레 때문에 그는 두려워하는 것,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 없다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그것들을 과감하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보다 사람들을 더 의식했던 것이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왕이라는 체면이 더 중요히 여겼던 것이죠. 바로 당장 눈앞에 벌어진 현실이 더 소중했다, 소중하겠다라고 생각했다는 결과인 것입니다. 십육 세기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요한 칼빈은요, 그는 사람들이 그를 제네바의 양심이라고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모든 일에 정직하고 진실하고 올바른 것을 추진했던 사람이기 때문이죠. 제네바의 도시를 거룩한 도시 성시화를 만들려고자 힘쓰고 애썼던 사람, 바로 요한 칼빈입니다. 그래서 유럽의 양심, 제네바의 양심이 바로 칼빈이었죠. 근데 칼빈이 이렇게 정직하고 진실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 그에게는요, 좌우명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무엇이냐면 코람 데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살아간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무엇보다 하나님이 더 소중했습니다. 하나님이 중요했습니다. 하나님이 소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거짓을, 하나님 앞에서 잘못을, 하나님 앞에서 양심을 속일 수 없었던 것, 바로 그것이 요한 칼빈입니다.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진정으로 귀중히 생각하고 두렵고 그리고 무엇보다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지 않은 것을 추구하거나 올바르지 않은 자리에 앉을 수 없는 것과 올바르지 않은 것을 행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고백할 때 우리는 우리의 욕심이나 우리의 허영심이나 우리의 이기심으로 삶을 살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 부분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진실함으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